평균적인 모발이식 비용이 어떻게 되나요?
모발이식 비용은 어떤 수술을 받느냐, 또 어느 정도의 모량을 심느냐에 따라서 비용이 많이 달라지게 되어 있는데, 평균적으로 남성형 탈모에서 제일 많이 하시는 3000모 기준으로 안내를 해드리면, 절개법은 뒤에 두피를 따내서 그거를 분리해서 심는 방식, 그리고 비절개 방식은 흉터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하나하나 뽑아가지고 심는 방식, 이 두 가지 방식으로 비용 차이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한 대략적으로 25%에서 30% 비절개가 더 비싸다 이렇게 보는데, 3000모 기준으로 절개법 수술을 받게 되면 저렴한 병원에서는 한 250만 원에서 한 500만 원까지, 비절개 수술을 받는다 했을 때 3000모 기준으로 한다면 400에서 한 800에서 900까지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환자 중 가장 많은 비용이 드셨던 분은 어떻게 될까요?
사실 비용은 병원마다 정책이 다 틀리기 때문에 이거를 객관화 시켜서 얘기할 수는 없는데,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이제 비절개 무삭발, 그리고 DNI라고 하는 또 심는 특별한 기술이 있어서 타 병원에 비해서는 조금 더 비싼 편입니다. 근데 가장 많은 비용을 청구했던 분은 3000모당 단위, 즉 6000모 이상, 7000모 가깝게 이식을 했을 때 한 1700만 원 정도, 1700에서 한 2000 사이 정도가 제가 기억하는 가장 고가의 수술 비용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병원을 가장 많이 찾는 연령대가 어떻게?
요즘에는 탈모에 대한 관심도가 굳이 연령대 상관없이 10대부터 또 70대까지 다양하게 있는데, 그래도 제일 많이 오시는 비중을 봐라 그러면은 20대 후반에서 40대 초반까지가 제일 많이 방문하시는 것 같습니다.
병원을 찾는 젊은 세대 탈모 환자분들이 증가하는 추세일까요?
더 증가하는 추세죠. 왜냐하면은 남성형 탈모라는 거는 약을 일찍 복용했을 때 탈모 진행을 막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약 처방 받으러 오신 분들이 많이 늘었다고 봐야겠죠.
그러면 환자 남녀 비율이 어떻게 되나요?
남녀 비율로 또 얘기하기도 객관화하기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남성분들은 대부분 남성형 탈모, 남성형 탈모라고 하는 거는 M자나 정수리 같은 특수 부위가 처음 시작해서 특정 부위가 빠지는 부분, 전형화된 어떤 패턴이 있는 탈모를 남성형 탈모라고 하는데, 그런 분들의 비중이 남자분들 중에는 한 90%, 10%는 라인을 멋있게 만들기 위해서. 반대로 여성분들은 헤어라인, 그러니까 미용적인 목적의 헤어라인 수술이 한 70% 이상 되십니다. 어떤 그 여성형 탈모라고 하는 그런 유전성 탈모는 30% 정도. 그래서 성비를 굳이 나눈다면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3.5 대 6.5 정도 남성 비율이 더 높습니다.
그러면 주에 평균 몇 분 정도가 상담을 오시나요?
지금 사실 모발이식이나 미용 수술이 지금 비수기거든요. 4, 5, 6월 달을 비수기라고 지금 하는데, 성수기 때는 하루에 한 6분 정도, 비수기 때는 한 3분에서 4분 정도 되시는 것 같습니다.
절개식, 비절개식 모발이식의 차이와 장단점이 각각 어떻게 되나요?
그거는 굉장히 하루 종일 얘기해도 되는 건데, 절개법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두피를 띄어내는 거예요. 우리가 외과 수술을 단순 비교했을 때 예전에 복강경이라는 시술이 나오기 전에 배를 오픈한다, 개복 수술한다 그러잖아요. 그런 개념입니다. 흉터가 크게 남고 또 회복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 단점이 있는 반면에 구멍 3개 내지 4개 조그맣게 뚫어서 복강경을 놓고 장수술을 하는 그런 이제 복강경 수술 시대가 열렸는데, 그게 벌써 한 15년 이상 됐죠. 근데 마찬가지로 비절개 수술이라고 하는 거는 흉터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긴 모양의 흉터를 만드는 그런 절개법에 비해서 하나하나 뽑아내 가지고 흉터를 최소화하고, 그리고 일상 복귀가 빠른, 회복이 좀 빠른 장점이 있습니다.
절개가 비절개에 비해서 장점 같은 게 혹시?
절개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생착률이 좀 안정적으로 나온다. 생착률의 정의는 뭐냐? 내가 100개를 심었는데 몇 개가 실질적으로 머리가 나오느냐를 생착률이라고 하거든요. 비절개 수술이 더 진보된 수술임에도 불구하고 절개에 비해서 생착률이 상대적으로 변동이 좀 심한 부분이 있다고 얘기하느냐. 비절개 수술은 굉장히 난이도가 있고 그거를 습득하고 의사가 시행하는 부분에서 그 어느 정도의 숙련도에 따라서 결과 차이가 많이 난다는 거죠. 근데 절개는 사실상 그렇게 어려운 수술이 아닙니다. 이 피부를 절개하는 정도의 기술만 있으면 이거를 온전히 떼어내서 생착률이 어느 정도 보장된 상황의 모낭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지만, 비절개 수술은 이걸 만약 2000 모낭 단위를 한다 그러면 2000번을 다 집중력으로 잃지 않고 아주 작은 그 0.067mm 정도밖에 안 되는 그 모낭들을 하나하나 뽑아내야 되기 때문에 숙련도 및 노동 강도가 절개법에 비해서 한 6배 이상 돼요. 때문에 정말 잘하는 비절개 전문하는 그런 선생님들이 어떤 안정적인 생착률을 내는 거지만, 그 정도의 어떤 학습 곡선이라고 해서 의사가 숙련되는 그 과정을 넘어서지 못한, 아직 계속 개선되고 있는 그런 선생님들의 수술 결과들은 조금은 결과 측면에서 꾸준하지 못한 부분이 나타날 수가 있다는 게 비절개 수술의 어떤 좀 단점이라고 볼 수 있고, 절개법보다 비절개가 훨씬 어렵다는 게 그 이유가 되겠습니다.
모발이식은 흔히 탈모 치료의 마지막 단계라고 하는데 젊었을 때 아예 모발이식하는 걸 추천하시나요?
아, 그렇죠. 예. 남성의 탈모, 젊은 분들이라도 약을 좀 적기에 제대로 드시게 되면은 모발이식까지 가지 않아도 충분히 스타일링이 되는 부분들이 있지만, 방치를 하다가 늦게 약을 먹는다든지 아니면 원래 3자 이마인데 좀 자기 헤어라인에 불만이 있는 경우에 기준이 이겁니다. 젊은 분들이든 나이 있으신 분들이든 약을 1년 이상 먹고 나서 수술을 계획하는 게 맞거든요. 20대 초반이어도 탈모가 좀 이미 진행되고 있는 분들이 있는 상태에서 그분들이 처음에 오시게 되면 바로 수술을 권유하지는 않아요. 약을 1년을 먹고 나서 그 머리 상태를 기준해서 빈 곳을 채워 들어가는 게 모발이식에 수술하는 기준인데, 그래도 약을 1년 먹고 와도 나이가 너무 어리면은 이거 안 되는 거 아니냐 라고 얘기하시는 선생님들이 실질적으로 있고, 약을 계속 잘 먹을 거라는 보장이 있는 약물 순응도가 좋다고 얘기하는데 그런 분들은 수술을 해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런 분들한테 수술을 원하실 때 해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20, 30대의 어떤 외모에 대한 부분은 특히 남자의 경우에 자신감 결여 이런 걸로 이어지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상태에서 M자 같은 걸 그냥 남겨두는 것보다는 수술을 해서 자신감을 되찾고 약을 그 이후에도 계속 잘만 복용한다면 추가적인 수술 없이도 15년, 20년 만족스러운 헤어스타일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모발 이식하고도 탈모 약을 복용해야 할까요?
그렇죠. 방금 얘기한 거랑 이어지는 얘기인데, 모발 이식을 한다 그래서 앞으로 진행하는 탈모를 막지는 못해요. 앞으로 진행한 탈모를 막는 게 약물이기 때문에 모발 이식보다 약물이 선행이 돼야 되고, 약을 반드시 충분한 기간을 드신 분들에 한해서 모발 이식을 추천하게 되는 겁니다. 계속 드셔야죠.
비절개로 하면 약을 먹어야 되는데 절개로 하면 약을 뭐 안 먹어도 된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이런 게 이 전문직 종사자들을 긁는 얘기인데, 네?
네.
많이 긁히잖아요. 저희들이 네이버에 나오면은 그게 더 맞는 얘기인 것처럼 하고, 또 그거를 또 잘못된 얘기인데 신봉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철저히 잘못된 얘기고요. 수술하고 탈모 진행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탈모 관리도 수술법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중요한 건 수술은 의사가 하는 거고, 약 드시고 관리하는 거는 본인이 하시는 거기 때문에 네이버에 묻지 마시고. 근데 이게 지금 어려울 게 없어요. 남성의 탈모는 간단하게 의사는 수술 잘하고 받으시는 분은 약 잘 드시면 끝나는 겁니다. 약도 하나만 드시면 돼요. 너무 간단하죠?
그러면 모발 이식을 하고 나면 영구적으로 유지가 되나요? 이 질문도.
그게 굉장히 좀 또 이건 긁는 질문이 아니고 약간 찌르는 질문인데, 이게 사실 의사들이나 모발이식 깊이 관여하지 않는 전문가와 비전문가 사이 정도 있는 사람들이나 지식 습득이 충분히 되지 않은 사람들은 한 번씩은 평생 가요 라고 얘기를 해요. 아무렇지도 않게. 사실 정답이 아니다. 심어놓은 머리도 빠질 수가 있는데 두 가지 경우에서 빠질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노화현상에 있어서 심어진 머리도 노화현상을 겪습니다. 겪어서 심어진 머리도 일정 시간이 지나면 그 개개인마다의 노화 패턴에 따라서 탈락이 되는 게 밝혀졌고, 두 번째는 수술을 누가 어떻게 했냐에 따라서 이 심어진 모발의 영속성이 정해져요. 정말 제대로 된 곳에서 제대로 된 의사가 제대로 된 팀과 그 또 받는 분의 컨디션이 좋았을 때 제대로 수술이 들어갔다. 그러면 최대한 오래 유지가 될 것이고, 초보 초심자가 굉장히 개념 없는 수술을 해버리는 상황이면은 한 2, 3년 지나면 싹 다 빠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의사의 숙련도에 따라서 이 심어진 머리의 영속성은 달라질 수 있다.
이식모도 나이 먹으면 흰머리로 바뀌는
아, 당연히죠. 당연하죠. 뭐 이식을 했는데 여기 더듬이만 꺼먹고 여기만 다 하얗다? 이런 분도 본 적이 없어요.
모발이식 비용을 아낄 수 있는 꿀팁이 있다면?
꿀팁? 근데 사실 저희 병원하고는 좀 많이 상관없는 얘기긴 한데, 이거는 진짜 꿀팁이겠다. 이거 4, 5, 6월 달 그리고 9월, 10월 달에 병원을 문의하시면 어떤 병원은 뭐 이런 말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원래 정상 금액이 뭐 100이었다 그러면 30%, 30 미만으로 내려가면서 그냥 아 일단 누우시죠 막 이런 병원도 있어요. 물론 좀 그렇게 프로모션 심하게 왔다 갔다 하는 병원은 좀 걸리셔야 되겠지만, 확실히 모발이식은 4, 5, 6, 9월, 10월이 만약에 시간이 괜찮으시다면 많이 상담 다니시면서 자기한테 맞는 병원이 자기가 원하는 스케줄에 자기가 원하는 비용까지는 아니겠지만 상당히 좋은 조건에서 수술을 받을 수 있게 되지 않을까. 하지만 저희 병원은 항상 두 달은 예약이 밀려 있기 때문에 저희 병원 좀 예외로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좀 탈모 샴푸라던가 영양제라던가 그런 게 많잖아요. 그런 게 진짜 효과가 있는 건가요?
탈모 샴푸는 우리가 휴지기 탈모라고 하는 게 있고, 아까 얘기했던 유전성 탈모라는 게 있어요. 우리 저기 PD분들도 컨디션 안 좋고 또 생리주기 좀 불규칙하게 이런 머리 많이 빠지는 거 느끼잖아요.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휴지기 탈모라고 해서 어디 특정 부위가 빠지는 게 다 빠지는 거죠. 다. 이런 거에는 비오틴이라는 영양제라든지 일부 샴푸, 모든 게 다 탈모 예방 샴푸는 아닌데 거기 들어있는 성분들이 몇 개 그래도 휴지기 탈모를 좀 줄여줄 수 있는 샴푸들이 있는데, 남성의 탈모에는 해당이 없는 거예요. 이렇게 들어가는데 샴푸 좋은 거 바꿨다고 수북하게 나오고 다 거짓말입니다. 이거는 휴지기 탈모, 우리가 잘 못 먹거나 스트레스 많이 받거나 뭐 아니면 몸이 안 좋아서 뭐 이런 걸로 빠지는 탈모들은 어느 정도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일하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은 에피소드가 있다면?
가장 보람 있는 일은 모발이식하고 결혼하시는 분들. 굉장히 뿌듯하죠. 제가 보기에는 나이도 좀 있으시고 거의 포기할랑 말랑 하신 분인데 수술하고 갑자기 청첩장 갖고 오시거나 아내 되실 분 같이 오시면 깜짝 놀라요. 제가 진짜 그분들한테는 새로 제2의 아버지라고 할 수 있는 그래서 가끔 어버이날에 전화하시고 그래요.
약간
<laughs> 제가 장가 보낸 사람이 한 20명 돼요. 그럼 엄청, 이게 웬만한 의사들은 겪을 수 없는 그런 엄청난 보람이죠. 아, 그런 거, 뭔가 특별한 감동적인 그런 거.
인상적이었던.
요즘에 지금 이제 저희 병원에서 이제 만들고 있는 어떤 스토리를 하나 미리 소개를 해드리고자 한다면은, 쌍둥이에요, 쌍둥이. 일란성 쌍둥이는 유전이 똑같아요. 머리가 빠지는 속도라든지 뭐 머리가 빠진 패턴 똑같아요. 또 일란성 중에도 많이 닮은 일란성인데, 한 명은 약을 일찍 먹어서 여기만 탈모인데, 다른 한 명은 약을 안 먹어가지고 이 뒤에까지 다. 이 친구 머리가 덜 빠진 친구는 뒷머리로 충분히 한 번에 만들 수가 있는데, 이 친구가 뒷머리가 너무 많이 진행을 해서 부족한 거예요. 그랬더니 이 쌍둥이 형이 자기 머리를 떼서 주겠다. 이런 감동적인, 원래 비용도 되게 많이 나오는데 이 형제의 우애가 너무 애틋해가지고 제가 할인도 많이 해주고, 그 친구들이 지금 매일 사진 찍어서 일란성 쌍둥이가 여기는 5,000모 심고 여기 7,000모 심었거든요. 참 감동적인 스토리였어요. 자기 머리 떼어서 동생 준다고. 저희 유튜브에 스토리 올라가면 한번 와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가능한가요? 그게 쌍둥이끼리 이식하는 게 가능한 건가요?
원래 되는 거야. 일란성은 여기 심어서 이렇게 딱 심으면 돼요. 여기 가끔 아저씨들 좀 험악하게 생긴 아저씨들이 막 자기 와이프 막 거의 끌고 오다시피 들어와가지고 머리 자기 없으니까 여기 떼가지고 심으라고 이렇게 하시는 분 있는데, 아내분 막 울고 막 못 심어요. 심어도 안 납니다. 다른 개체의 머리는. 일란성 쌍둥이만 가능해요.
마지막으로 뭐 탈모를 겪으셨거나 뭐 어떻게 뭐 인생에서 굉장히 힘든 그런 경험들을 하시고 계실 그런 분들에게
탈모는 병이 아닙니다. 탈모는 사실 그냥 마음의 병, 마음의 스트레스, 이것 때문에 너무 사회적인 자신감 결여라는 이런 부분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중요한 거는 늦기 전에 병원에 오시는 게 중요해요. 왜냐면 약을 먹어서 수술을 막을 수 있는 그런 분들이 꼭 방치를 해서 나중에 가발을 쓰고 오신다든지 이런 분들이 제일 안타깝습니다. 집에 앉아가지고 아, 이것도 약 먹으면 부작용 생긴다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일단 병원에 와서 시원하게 원장님하고 상담하고, 그리고 자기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뭔지를 빨리 캐치를 하셔야지, 뭐 아무 액션도 취하지 않으면서 머리로 인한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 스트레스가 머리를 더 빠지게 하는 이런 악순환을 돌고 계신 분들이 꽤 있어요. 그런 분들한테는 저 같은 사람들이 강남농부네, 제가 강남농부 유튜브 보시면서 빨리 오시는 게 해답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더 없으시면 여기까지.
네.
네.
We can 모아트.